이번 시간에는 국가기술 자격검정용 투디 답안지를 일단 만들어 놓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도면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답안지를 만들 파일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뭘 해줘야 돼요? 새 파일 눌러 주셔야 되겠죠? 새 파일 해주시고요. 기본 템플릿은 에이캐드 아이에스오 사용하시면 돼요. 요 항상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특별한 사항이 없는 한은 에이캐드 아이에스오 사용해 주시고요. 요거 열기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드로잉 사 번이라는 새로운 제도판이 준비가 됐어요. 이 번호는 파일을 열 때마다 숫자가 점점점 바뀌는 거니까요. 숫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차피 나중에 이 파일을 이제 저장을 할 거 아니에요. 저장할 때 저장되는 파일명으로 다시 여러분들이 이름을 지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기 나오는 이름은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되는 거예요. 어쨌든 드로잉 사 번이라는 제도판이 준비가 됐고요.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될 일이 뭐냐 하면 엠브이 setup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 창에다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요거 명령어 외워두고 계셔야 돼요. 엠브이 setup 하나 해주시고요. 음, 한글로 쳐졌나요? 엠브이 setup 해주시고요. 요거 엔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도면 공간을 사용 가능하게 하냐고 물어보죠. 요거 아니요 눌러주세요. N 눌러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엔터, 엔터. 그 다음에 단위 유형 입력을 해주라고 나와요. 뭐를 사용한다 그랬죠? 무조건 미터법이에요. 그래서 미터법으로 해주시고요. 엔터 눌러줍니다. 자, 축적 비율 입력을 해주라고 나와 있어요. 축적 비율 얼마죠? 무조건 일로 해주셔야 돼요. 왜? 일 대일 도면을 그릴 거니까요. 그죠? 음. 나중에 어, 문제지에서 척도가 다른 문제가 나올 때도 있어요. 뭐 이 대 일 혹은 뭐 일 대 이 이런 식으로 척도가 다른 문제가 나올 때가 있지만 그때도 문제지에 주어진 척도 그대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면 설정할 때는 문제지에 나온 문제의 척도랑 상관없이 무조건 일 대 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축적 비율은 일 대 일입니다. 그래서 일로 만들어 주시고요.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문제에서 나온 축적은 문제에서 나온 축적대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도면에서 바로 축적 비율 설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래서 축적 비율은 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용지 사이즈를 결정을 해줘야 돼요. 지금 보시면 용지 폭을 입력하라고 나오죠? 음, 국가기술 자격검정용 투디 답안지는 원래 에이투 용지를 사용합니다. 에이투 용지의 사이즈는 오구사 사이공이에요. 예, 그거는 알아두고 계셔야 돼요. 네, 자격증 시험에 문제지에 주어져요. 용지 사이즈가 얼마라고. 어, 용지 사이즈는 얼마고, 일반적으로 에이투를 사용하고 출력은 에이쓰리에 하세요 라고 주어집니다. 그래서 작업은 에이투 용지, 오구사 사이공, 오구사 사이공 용지에 작업을 하시고 출력할 때는 그거보다 작은 사이즈인 에이쓰리 용지에다 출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에이쓰리 이상 들어가는 프린터가 잘 없죠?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도면 용지는 조금 더 큰 걸로 작업을 하되 출력은 작은 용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작은 용지가 들어가 있는 그 작은 용지라고 하는 게 에이쓰리 용지예요. 그죠? 음, 에이쓰리 용지로 출력을 하게 된다. 이 뜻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가정용 프린터는 에이쓰리도 출력이 안 되죠. 그거 보통 에이포 정도에서 끝나죠. 예, 에이쓰리 정도 출력할 수 있는 프린터도 큰 프린터죠. 음, 시험장에서는 에이쓰리 프린터가 보통 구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용지가 장착이 돼 있죠. 프린터에 용지가 장착이 돼 있어서 수험생이 자기가 직접 답안 도면 작성 끝난 다음에 출력을 하시는 거예요. 자, 어쨌든 출력 용지는 에이쓰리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시험장에서 도면을 작성하도록 해주는 용지 크기는 에이투다. 그 에이투 용지 사이즈는 오구사 사이공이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폭은 오구사, 에이투니까 그죠? 오구사 눌러주시고 엔터. 용지 높이 입력하라고 하네요. 용지 높이는 사이공 들어갑니다. 사백이십 엔터 눌러주시면 자, 이 용지, 이게 용지 사이즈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전체 이 용지 사이즈가 되는 겁니다. 오구사 사이공짜리 사각형이 만들어졌어요. 문제 도면, 어, 답안 도면을 만든 다음에 요 만들어서 출력을 하려 그러면 용지 사이즈랑 도면의 외곽 틀 이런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도면 외곽 틀 만들어져 있는 거 있죠? 그리고 밑에 표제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수험번호 쓰는 뭐 이런 란 있는 것을 보신 적이 한 번쯤 있을 거예요. 그 도각을 만들려고 하면 용지보다 작아야 돼요? 커야 돼요? 용지보다는 좀 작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예, 그 작업을 해줄 겁니다. 지금 생성된 요 사각형은 실제로 에이투 용지 사이즈의 사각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명령을 하나 더 배워볼 거예요. offset 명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단축키로 O예요. O. 영문자 O 눌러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요. 간격 띄우기 거리 지정을 하라 그래요. 간격 십 밀리미터를 띄울 겁니다. 엔터 눌러주시고요. 클릭해 주시고 안쪽으로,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으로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offset이라는 기능은요, 원래 어떠한 객체, 원래 이 바깥에 있는 사각형 있죠? 요 사각형, 예를 들어서 사각형이죠. 자, 이런 사각형 형태가 있으면 원하는 간격에 이렇게 떨어진 객체를 만들어내는 기능이 offset이에요. 음, 요 기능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offset 기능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 offset 하나 해볼까요? 자, 선 그려가지고요. 영문자 O 눌러주시고 요거 십 밀리미터만큼 띄고 싶어요. 그럼 띄고 싶은 간격 십 입력해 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객체 클릭. 그 다음에 떨어져야 될 방향 클릭. 요렇게 해주시면 생성이 된다. 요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ffset 명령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안쪽에 있는 사각형이 이제 우리가 투디 답안 도면 사용할 그 도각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도각틀에 중심 표식 있죠? 중심 표식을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선 그리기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선을 그려줄 수도 있고요. 선 그리기 명령어 영문자 L이에요. 단축키 L 눌러주시고 엔터 쳐주시면 바로 선 그릴 수 있습니다. 마우스로 클릭, 클릭 요렇게만 해주시면 선이 그려지죠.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게 되면요. 전에 했었던 명령 반복이에요. 지금 라인 명령을 입력을 했었는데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니까 라인 명령이 다시 반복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클릭, 그 다음에 이쪽도 클릭 이렇게 해주시고 명령어 사용이 다 끝났으면요. 이에스씨 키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스씨 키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또 라인 긋기를 하고 싶어요. 방금 전에 했었던 라인 명령어 있었죠? 저장이 돼 있어요. 마지막 명령이 반복되게 하려면 뭐 누른다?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라인 명령이 다시 반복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클릭, 클릭, 이에스씨 키, 스페이스바, 클릭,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정 가운데 찍힌 건데요. 녹색 삼각형이 생겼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녹색 삼각형. 요거 어떻게 하냐면요. 오스냅에서 설정해 주셔야 돼요. 이제 요거 설정하는 거 처음에 캐드 기본값으로 오스냅에서 이 정중앙에 선을 그을 수 있게 삼각형이 생기지 않아요. 그건 어떻게 설정하냐면요. 오에스 명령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단축키 오에스 엔터 주시고요. 객체 스냅이라는 게 나와요. 여기 중간점이라고 체크가 반드시 돼 있어야 됩니다. 중간점이라고 체크가 안 돼 있으면요. 아까 생겼던 정중앙에서 삼각형이 안 나타납니다. 선 그리기로 여기 그리려고 해도 삼각형이 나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요거 한번 지워볼까요? 지워보고 선 그리기로 정중앙에 잡으려고 해도 안 잡혀요. 녹색 삼각형, 이 끝자리에는 사각형이 잡히죠. 녹색으로. 근데 중간에 삼각형은 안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오스냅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오에스 해주시고 엔터 눌러주시고요. 객체 스냅 탭에서 중간점 클릭해 주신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선 그리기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보십시오. 이 선의 정중앙이 딱 찍히는 거예요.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계산해서 이 선의 정중앙에 선을 그을 수 있게 준비를 해준다 이겁니다. 중간점 찍히죠? 삼각형, 녹색 삼각형 보이시죠? 여기 맞춰서 클릭. 위에도 마찬가지로 정중앙 위치는 똑같겠죠? 네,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정중앙에다가 도면의 센터라는 표시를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요거 안쪽에 offset으로 아까 요거 몇 미리 띄워줬었죠? 지금 어, 확대가 크게 안 돼서 그렇지만 여기서 여기 간격은 offset으로 십을 줬었죠? 아까 offset 명령 떨어뜨려 주는 거죠. 원래 있었던 객체에서 십 밀리미터 떨어진 사각형을 하나 생성시킨 거였어요. 그죠? 그래서 십 밀리미터만큼 맞춰줬는데요. 요 중심 표식도 지금 십 밀리미터만큼 나가 있죠? 안쪽으로도 조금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오 밀리미터만큼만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었었던 라인을 연장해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명령어 갑자기 확 나오니까 좀 머리 아프실 수 있는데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숙지하시고 계셔야 돼요. 자, 요거 연장해주는 명령어는 len입니다. 요거 단축키죠? len, length. 자, 요거 해주시고요. 증분 눌러주십니다. len 주시고 엔터, de 주시고 엔터. 오 밀리미터 늘려준다고 했죠? 오 밀리미터 늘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럼 오 밀리미터라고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엔터 눌러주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 선의 절반 이상 이렇게 마우스가 가면 가는 방향을 보세요. 그죠? 절반이 넘는 쪽으로 연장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거 파란색으로 표시된 건 미리 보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클릭해 주셔야 속 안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도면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밖에 있는 거는 지우지 않을게요. 요거는 지우시면 나중에 도면 작성 다 하시고 출력할 때 도면 용지 정중앙에 출력을 딱 해줘야 되는데 정중앙에 출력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요걸 놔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수 그리기를 한번, 요거 치수 아이콘이거든요. 치수기입 아이콘이에요. 치수 해주시고 클릭, 클릭해 주시면 옵셋 들어갔던 양 있죠? 십만큼 표시가 돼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치수를 한번 기입을 해주시면 요 부분은 레이어가 있는 쪽입니다. 레이어 내용도 추후에 계속 설명을 드릴 건데, 자, depth point라는 게 생겨요. 이거 없었거든요. 아까는 요 작업을 하기 전에는 없었는데 치수기입 한번 아무데나 찍어주면 depth point 요게 생깁니다. 자, 요거 마우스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해주세요. 클릭하시고 마우스 이렇게 옮기시면 녹색 혹은 파란색 바탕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요거 클릭해 주시면 파란색으로 선택이 되죠? 레이어 변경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Depth point. 자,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 클릭해 주시면 요건 지금 영 번 레이어인데 요것은 depth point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대로 놔둬 주시면 됩니다. 치수 작업했었던 거는요, 선택해서 지워주시면 돼요.
자, 레이어도 나오고 지금 한 번에 명령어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와서 머리 아프실 수도 있는데요. 차근히 여러 번 돌려보기를 하시면서 아, 이 순서를 외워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도각 요거 작성하는 거 후편 강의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